안녕하세요. 10월 19일 목요일 말들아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저희 넷째 축복이의 예정일이 다음 달인 11월 22일이었습니다. 그런데 11월 6일로 당겨서 수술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축복이가 35주 이상 엄마 뱃속에 있어서 미숙아가 아닌 상태로 태어나게 되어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그동안 기도해 주시고 응원해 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리고요. 남은 2주 정도도 아내가 잘 버텨줘서 온전한 출산이 있기를 계속 기도 부탁드립니다. 아울러 지난주에 기도 부탁드렸던 유준상 집사님의 딸 하은이도 입시 잘 마치고 합격 통지를 받았습니다. 모두 축하해주세요. 어린 자녀들이 건강하게 태어나 하나님 나라의 일꾼이 되어가는 모든 과정들이 우리 부모 세대들의 가장 큰 기쁨이자 바람이죠. 모쪼록 여러분들도 주어진 가정 안에서 기쁨의 소식이 넘치고 또 영적인 자녀들을 복음 안에 낳는 복된 하루 되시길 바라며 오늘의 말들아를 힘차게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 오늘은 에베소서 5장입니다. 바울은 오늘 본문을 시작하면서 그러므로 사랑을 받는 자녀같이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고 2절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고 권면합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자녀들의 가장 큰 기쁨은 부모님의 사랑을 받는 것이고 부모님들의 가장 큰 기쁨은 나의 자녀가 나의 믿음을 본받는 것이겠죠. 이것이 가능하게 하는 조건은 인간적인 성공, 물질, 사회적 지위 이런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사랑하신 것 같이 사랑 가운데서 행하는 것입니다. 즉, 아무리 부모가 세상에서 인정받고 사람들의 사랑을 받는다 해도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건 자신을 버리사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리스도의 사랑을 기억하는 삶, 그리고 각자 삶의 자리에서 주의 사랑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믿음을 가졌다 하는 부모가 헌신과 희생, 그리스도의 사랑을 나타내지 않는다면 자녀들에게 있어서 신앙이란 그저 세상의 성공과 행복을 위한 수단이나 도구로 전락할 것입니다.
그런 부모들의 태도에 대해 바울은 3절 음행과 온갖 더러운 탐욕은 그 이름조차도 부르지 말라며 부모된 자들이 누추함, 더러운 말과 어리석은 말과 상스러운 농담이 아닌 오직 감사하는 말을 하라고 권합니다. 왜냐하면 음행하는 자나 행실이 더러운 자, 탐욕을 부리는 우상 숭배자는 결국 하나님 나라의 상속을 받지 못하고 이 세상의 성공과 상속만을 쫓다가 결국은 하나님 나라를 상속으로 받지도 못하고 진노를 받기 때문이죠. 바울은 7절에 그런 사람들과는 함께 하지 말라고 권하며 이제는 더 이상 어두움이 아닌 빛의 자녀답게 행하라고 권면합니다. 그리고 11절에 어두움의 일에 참여하는 자들에게 책망하라고 합니다. 교회를 다니고 신앙을 가진다 하더라도 말하기도 부끄러울 조차의 은밀한 일들이 행해지고 있는데 책망을 받지 못하고 있는 자들에 대해서 용기를 내라는 것이죠. 그때 그 모든 책망으로 인해 주님의 빛이 비춰져 회개함의 역사가 있을 것이라고 당부하는 것입니다. 이어서 14절엔 잠자는 자여 깨어서 죽은 자 가운데서 일어나라. 그리스도께서 너에게 비추시리라고 하는 이사야 26장 19절의 말씀을 인용하죠. 그렇게 그리스도의 생명의 빛이 죽은 자 가운데서 비춰질 때 그들이 깨어나는 것을 18절부터 어떻게 표현하냐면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하고 이어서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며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임을 설명합니다. 술에 취한 것 같이 아무 말이나 하면서 남을 비방하지 말고 성령 충만하여 찬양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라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더 구체적으로는 에베소 교회가 예배를 드린다고 하면서도 그저 포도주만 마실 뿐 성령의 언어로 서로 찬양하고 세우며 회복시키는 일에는 관심이 없었다는 걸 보여줍니다. 아무리 예배를 드리고 형식을 갖춘다 하더라도 그들 안에 진심으로 하나님을 높이는 그런 말과 행함이 없다면 그 모임은 믿는 자들의 공동체라 할 수 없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논란의 구절입니다. 본문 22절, 아내들에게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하면서 남편이 아내의 머리됨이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됨 같으니 범사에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라고 말합니다. 유교 사상을 받은 우리나라의 많은 목사님들이 중년 남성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 이 본문을 갖고 말씀을 전하시는 목사님들이 아내는 남편에게 무조건 복종하라고 이것만 강조합니다.
그런데 이 본문 22절 바로 앞에 21절엔 피차 서로 복종하라는 것이 전제가 돼 있어요. 피차 서로 복종하라. 아내들만 남편들에게 복종하라는 게 아니에요. 게다가 25절에 보면 남편들에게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셔서 자신을 내어주심 같이 하라고 쌍방의 책임과 믿음의 관계를 강조해요. 서로가 상대를 조종하고 통치하려 하는 이상 가정도 온전할 수 없고 교회 공동체 역시 온전할 수 없는 것이죠. 그러므로 서로 사랑하고 존경하는 말과 행동이 에베소 교회의 가정과 공동체에 너무나 중요한 가치임을 말하면서 오늘의 본문을 마치지요. 여러분은 오늘 본문을 통해 무엇을 느끼셨나요? 저는 자녀들 앞에 누군가를 비방하는 이야기를 하지 않아야겠다고 다시 한번 결단하게 됩니다. 물론 아쉬운 마음, 또 나에게 상처를 준 사람에 대한 이야기, 그거 할 수 있지만 의도적으로 자녀들에게 그 영향이 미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자녀들 앞에선 절대로 함구해야겠다. 그런 자들과 어울려 가정을 흉보고 또 아내를 흉보고 남편을 흉보는 이런 일들은 입에 담기도 부끄러운 일이며 가정을 허물 뿐 아니라 더 나아가 교회의 화목을 깨트릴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게 됩니다. 아무리 예배를 잘 드리고 그리스도의 보혈을 나누는 성만찬 공동체이다 하더라도 남을 흉보고 배우자의 허물을 드러내며 공동체 구성원들을 무시하고 무시하고 욕하는 것이 반복된다면 결국 그리스도께서 그 공동체를 사랑하신 것과 상관없는 단체가 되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받은 자답게 나의 언행이 온전하기를 결단하는 묵상이 들었답니다. 여러분의 입술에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는 이야기로 가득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함께 기도할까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음에도 그 사랑 가운데 거하지 않고 이방인들과 구별되지 않은 언행으로 더러운 죄를 지은 삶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어두움의 일을 버리고 빛의 자녀로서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의 열매를 맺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가정에 자녀들을 주셨으니 믿음으로 양육하는 선생이 되게 하시고 배우자를 존귀히 여기며 아름다운 교회 공동체 문화를 세워가는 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며 저는 내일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샬롬!